안녕하세요. 이룸랜드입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게임은요, 뮤제라는 게임이에요. 와, 아주 재밌겠죠? 그런데 이 박스에서 보면 아주 멋진 명화들이 많이 있어요. 이걸 보니까 명화를 이용한 게임일 것 같죠? 도대체 명화를 어떻게 게임을 이용할까? 명화를 우리가 받아서 나만의 전시실에 일 층의 전시실, 이 층, 삼 층의 전시실에 멋진 명화를 거는 거예요. 각 층마다 여섯 개의 그림을 걸고요. 여섯 개의 그림을 일 층, 이 층, 삼 층 모두 다 조건에 맞게 걸면 저는 기본 십팔 점을 받습니다. 자, 어떻게 그림을 거느냐고요? 여기 이렇게 카드들이 액자가 색깔별로 빨강, 초록, 노랑, 회색, 파랑 이렇게 다섯 가지 액자가 있어요. 이거를 놓을 때 일 층이든 이 층이든 내가 놓고 싶은 자리에 놓는데요. 네 명이나 두 명이서 할 때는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만 쓰고요. 다른 인원이 할 때는 육십 번까지 쓰니까 더 쓰셔도 됩니다. 내가 여기서 아무 곳에나 놓으면 돼요. 자, 이렇게 놓고요. 여기는 일 번밖에 못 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왼쪽에서 시작해서 각 층별로 오름차순으로 숫자를 놔야 돼요. 여기다 이걸 놓을 수도 있죠. 자, 그럼 여러분 보이시나요? 이렇게 같은 색깔을 나란히 놓으면 그림을 했을 때 십팔 점 플러스 요거는 이 점이에요. 추가 점수를 받고요. 만약에 요게 계단으로 이렇게 하고 연결된 거는 그렇게 놓기가 어렵기 때문에 보너스가 삼 점을 받습니다. 와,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서 그림을 연결해서 놓고요. 그런데 나는 점수를 조금 받아서 질 것 같아. 그러면 따라란 고의 해바라기가 세 개 있어요. 왜 세 개냐고요? 일 층의 그림을 먼저 완성한 사람은 보너스 사 점짜리 해바라기를 받아요. 각 층마다 먼저 완성한 사람이 보너스 액자를 받습니다. 시작은요, 각자 다섯 장의 카드를 받아요. 다섯 장의 카드를 받고 내가 원하는 곳에 아무 곳이나 놓습니다. 놓고 난 다음에 네 장이 됐죠? 그럼 하나를 더 추가해서 받을 거예요. 그러면 다음 플레이 순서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저는 여기 놓고 하나를 또 받아서 이제 다음 이렇게 하면서 계속 손에는 다섯 장의 카드를 들고 있게 됩니다. 저는 여기다 놓고 파랑 파랑이 됐으니까 저는 보너스 삼 점을 받겠죠? 저는 여기에다 놓고요. 이걸 또 받아요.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있습니다. 저는 같은 거 보너스 이 점을 받기 위해서 여기다 놨어요. 그리고 손에는 항상 다섯 장의 카드를 보충하시고요. 저는 여기에 이거를 넣겠습니다. 꼭. 어떡해요 여러분, 저 여기 벌써 못 넣는 카드들이 생겼어요. 우우우.
저야말로 큰일 났습니다. 여기. 여기 이십일 밑에 숫자를 넣어야 되고요. 십육 밑에 삼십이 밑에인데요. 보이시나요? 이거 세 개는 놓을 수 없는 카드가 돼버렸어요. 유유. 생각을 잘했어야 되는데.
하나쯤 나오겠지? <laughs>
난 다섯 장 중에 세 장을 지금 못 놔요.
하나쯤 나오겠지?
저는 못 놓는 숫자가 다섯 장 중에 더 많아졌어요. 그렇죠?
그죠?
일단은 놓고 봐야죠. 자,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놔야 되는데 제 손에 있는 나머지 카드는 다 놓을 수 없는 카드예요. 한 장 빼놓고.
네 개 놔야죠. 그리고
여긴 삼십 밑이고 십육 밑이고 <laughs> 여러분 이거 보세요.
또 큰일 났습니다.
어떻게 하면 좋아요?
그래도 살려면 점수를 그래도 오름차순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야 되겠죠.
받을 수 있는. 네. 네, 그러면 저는 여기다 놓고 낮은 숫자가 나와라.
큰일 났네.
따란!
요렇게 하고 지리릭.
네. 제가 이 층을 먼저 채웠기 때문에 보너스 카드 이 층 거로 갔고요.
전 일 층 주세요.
여기 상대방은 삼 층을 먼저 채웠기 때문에 삼 층 보너스 점수를 드립니다.
네.
삼 층 옆에 놓으시고요.
감사합니다. 네.
그 다음에 제가 놔야 되는데 여기는 삼십 밑에, 여기는 이십일 밑에요. 그런데 제 숫자가 이래서 저는 하나도 다섯 장을 놓을 수가 없어요. 그럼 저는 끝나고 상대편은 더 이상 놓을 수 없을 때까지 진행이 됩니다.
저도 뭐 끝, 끝이네요. 그래도 오름차순 하느라고 애썼어요.
네, 그리고 하나 더 가져가시고 이미 놓으셨어요, 낯장분이!
잠깐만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아니야. 나 못 나요, 못 나.
새로 뽑으신 걸로 놓으실 수 있으면
못 나요, 못 나, 못 나요, 못 나.
다 못 놓으시나요? 자, 그럼 우리 모두 다 끝났고요.
네, 못 나.
저희가 이거를 다 채웠다면 일 층당 육 점씩에서 삼, 육, 삼 층 십팔 점을 받아야 되는 것이 저는 하나, 둘, 세 개를 못 놨기 때문에 기본 점수가 십오 점이 되고요.
네.
그 다음에 보너스로 요거 아까 같은 색깔 이 점, 사 점, 그 다음에 육 점, 팔 점, 팔 점이고요. 계단은 삼 점씩이기 때문에 삼, 십일, 십사, 십칠 요거까지 십칠이고요.
일, 일, 사.
그 다음에 여기도 있네요.
아, 여기 계단을 하지 말았어요.
어, 요거, 요거 아니라 요거 계단 십칠이고요.
응, 응.
요게 있으니까 보너스 점수 하면 저는 이십일, 십오에다가 이십일 점을 더하면 삼십육 점이 제 점수입니다.
네.
친구의 점수는 두 개를 못 넣으셨으니까 십팔 점 중에 십육 점이고요.
팔 점 육.
그 다음에 보너스 점수가, 그래서 저는 삼십육 점에 상대편은 사십이어서 상대편의 승리입니다. 우! 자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이 게임 아주 재미있고요. 선택을 잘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걸 또 다른 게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방법도 있어요. 그것에 대해서는 다음번 영상에 알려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